했는데요. 코로나 때 너무 힘들어서 그만뒀어요. 코로나 때 줌이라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서 수업을 하는데 저는 실습 수업이다 보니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코로나 때 그만둘 때까지 2250명하고 강의를 했는데요. 그중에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건 뭐냐면 제가 맨 처음에 강의를 시작할 때는요, 선생님, 사실 잘하고 싶었어요. 제가 방송 10년 차일 때 대학 강의 1년 차가 되었는데 방송은 10년 했지만 강의는 처음이잖아요. 초보잖아요. 너무 잘하고 싶어서 의욕이 앞선 나머지 학생들에게 매주 과제를 내줬어요. 그게 여러분은 무슨 의미인지 모르시는데 2007년생은 아실지도 모르겠어요. 사실 한 과목에서 매주 과제를 내주는 건 학생들 표현으로 하면 미친 짓이에요. 왜냐하면 학생들은 한 학기에 6과목, 7과목, 8과목 막 이렇게 들어요. 근데 한 과목에서 매주 과제를 내주면 다른 과제는 언제 하나요? 8과목이 모두 그러면 과제하다가 일주일이 다 가요. 너무 힘든데 제가 그렇게 좀 무리를 했어요. 그러다가 언제쯤 되니까 한 5년, 6년 차 되니까 우리 학생들이 보여요. 그 전까지는 마음이 급해서 안 보였어요. 근데 한 5년 차, 6년 차 되니까 학생들이 보이면서 우리 학생들이 나에게, 우리 제자들이 나에게, 우리 후배들이 나에게 원하는 게 뭘까 입장을 바꿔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비로소 여유가 생긴 거죠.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후배들은 저에게 선배님, 저도 방송국에서 일하고 싶은데 면접 준비는 어떻게 하셨어요? 공채 시험은 어떻게 통과하셨어요? 공부는 어떻게 하셨나요? 이런 걸 물어보고 싶을 것 같아서 제가 그때부터 코로나 이전까지 15년 동안 1,500명하고 1대1로 30분씩 얘기를 했어요. 그 시간을 따져보니까 분수로는 45,000분이고 시간으로는 750시간이 되더라고요. 30분씩 1대1로. 이 친구랑 30분, 그 다음에 끝나면 그 다음 친구랑 30분, 이렇게 30분씩 1대1로 나눴는데, 얘기를 나눴는데, 저는 따로 제 연구실이 없는 겸임 교수니까 강사 휴게실에서 괜히 얘기하면 얘기하다가 다른 강사 선생님도 들어오시고 조교 선생님도 들어오시고 이러면 갑자기 얘기